누워서 예배드리지 않기. 다른 짓 하며 예배드리지 않기. 몸과 마음을 정돈하고 예배드리기. 휴대폰으로 영상을 볼 경우에는 방해 금지 모드로 설정해주세요. PC나 TV로 영상을 볼 경우에는 휴대폰은 잠시 꺼주세요.
하나님의 자녀 된 우리 기쁨으로 하나 되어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이 시간 모였네. 랄라랄라 서로 서로 인사해요. 안녕 반가워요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손에 손을 마주잡고 미소 띤 얼굴로 하나님의 자녀 된 우리 기쁨으로 하나 되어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이 시간 모였네. 하나님의 자녀 된 우리 기쁨으로 하나 되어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이 시간 모였네. 랄라랄라 서로 서로 인사해요. 안녕 반가워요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손에 손을 마주잡고 미소 띤 얼굴로 하나님의 자녀 된 우리 기쁨으로 하나 되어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이 시간 모였네.
Let's go 캠핑! 캠핑카 타고 떠나자. 내 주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 주 영광 함께 하시니 고단한 이 길도 즐거운 소풍날 같아. 쉬지 않으시는 주님 운전대를 잡지. 지도도 필요 없지. 주님 내 길 더 잘 아시니. 기둥 구름 기둥 날 지키시고 날 인도해. 고난이 올 때 나 기대해. 얼마나 더 자라 있을지. 손잡고 뚜뚜 발맞춰 뚜뚜 예수님과 함께 가요. 손잡고 뚜뚜 발맞춰 뚜뚜 예수님을 닮아가요. Let's go 캠핑! 뚜루뚜루뚜루 뚜루뚜루뚜루뚜루뚜 캠핑카 타고 떠나자. 내 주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 주 영광 함께 하시니 고단한 이 길도 즐거운 소풍날 같아.
캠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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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야를 질주하는 캠핑카 본향 그 고향으로 나를 데려가. 무거운 짐들 주께 맡겨 신실의 시간 마치 캠프파이어. 힘든 광야 생활도 말야 주님과 함께하면 캠핑 같아.
기둥 구름 기둥 날 지키시고 날 인도해. 고난이 올 때 나 기대해. 얼마나 더 자라 있을지. 손잡고 뚜뚜 발맞춰 뚜뚜 예수님과 함께 가요. 손잡고 뚜뚜 발맞춰 뚜뚜 예수님을 닮아가요. 손잡고 뚜뚜 발맞춰 뚜뚜 예수님과 함께 가요. 손잡고 뚜뚜 발맞춰 뚜뚜 예수님을 닮아가요. Let's go 캠핑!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가장 좋은 것으로 아름다운 것으로 채워주시는 아버지, 그분께 나아갑니다. 언제나 내 곁에서 나의 기도 들어주시는 아버지, 내 아버지, 그분께 나갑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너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감사드립니다. 한 주간 동안 지켜주셨다가 정말 예배의 자리로 나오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많은 이 땅 가운데 아픔이 있고 이 땅 가운데 지침이 있습니다. 그 아픔을 주님이 치료해 주셔서 정말 주님 앞에 나와 같이 예배 드릴 수 있는 그 시간들이 올 수 있도록 주님 아버지 함께 해주시고, 오늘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을 듣고 저희들의 키가 자라나가며 저희들의 믿음이 자라나갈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저번 주에 여름성경학교를 마쳤어요. 여름성경학교 때 하나님 백성으로 승리해요 라는 말씀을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말씀을 나누고 여름성경학교를 진행을 했는데 한 주간 그렇게 잘 지냈나요? 예, 여러분 그렇게 잘 지낸 줄 믿어요. 오늘 말씀 아까 화면에 잘 보았지요? 오늘의 말씀은 여호수아 1장 7절 그리고 1장 9절 말씀이에요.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마음은 강하게 먹고 용기를 내어라. 나의 종 모세가 너에게 준 모든 율법을 잘 지켜라. 오른쪽으로든 왼쪽으로든 치우치지 말아라. 그러면 너는 어디로 가든지 성공할 것이다. 9절. 내가 너에게 강하고 담대하라고 명하지 않았느냐? 두려워하지 말아라. 네 주 하나님께서 네가 가는 곳마다 함께할 것이니 용기를 잃지 말아라. 아멘. 돌아서서 가는 지름길이라는 말씀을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말씀을 나눌 때 귀는 쫑긋 눈은 초롱초롱하면서 이 말씀을 잘 들어보아요. 여러분, 산을 올라가다 보면 갈림길이 나올 때가 있어요. 저 밑으로 갈 때도 있고 저 위로 갈 때도 있고 그렇게 산을 올라갈 때 보면 여러 가지 그 갈림길이 나올 때가 있어요.
그런데 이 갈림길을 나왔을 때 우리는 선택을 해야 돼요. 어디로 가야 하는지, 어디로 가야지 정말 잘 도착을 할 수 있는지 그 길을 선택을 해야 해요. 그런데 그 선택을 하게 되면 그 정답이 누가 알려줬으면 좋겠어요. 어디로 가야 하는지, 그 갈림길에 섰을 때 어디로 나아가야 하는지 그것을 알려줄 수 있는 그 정답을 알려주는 사람이 있다면 참 좋겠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우리는 그 길을 그냥 선택을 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어요. 정말 이 길은 정말 안전할 것 같다. 이 길은 정말 빠르게 갈 것 같다. 이 길은 정말 지름길이다. 이 길은 정말 빠르고 정말 재밌는 그 길이다 하고 갔는데 그것이 맞으면 기쁠 때도 있지만 그것이 맞지 않을 때는 슬플 때도 있고 정말 짜증날 때도 있고 정말 화낼 때도 너무나 많이 있어요. 정말 표지판이 있다면, 정말 아까 말했던 것처럼 그 정답을 알려주는 사람이 있다면 그 길을 걸어갈 때 정말 행복하고 즐겁게 나아갈 수 있을 텐데, 그런 표지판 되고 그렇게 알려줄 수 있는 사람이 누구일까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계속 들어보아요. 그런데 정말 그 행복하게 가는 그 길도 누가 알려줘서 그렇게 즐겁게 우리가 여행을 떠난다 하더라도 여행에 가는 길은 즐겁지는 않아요. 정말 여행을 갈 때는 부모님께서 어디로 가야 하는지 어디로 나아가야 되는지 잘 가서 가게 만들어 버려요. 하지만 여행을 갈 때는 즐겁지만 그 따라 갈 때는 너무나 행복하지만 그 차에서 기다리는 그 시간, 기차에서 기다리는 그 시간, 아니면 비행기를 타고 갔을 때 기다리는 그 시간이 너무나 지루할 때가 있어요. 심심할 때도 있고 불평할 때도 있어요. 이게 불편하고 멀미가 나서 어지러울 때도 있고 너무나 토할 것 같은 그 느낌을 들을 때도 있고 그렇게 불평, 불만이 너무나 많이 있어요. 그렇게 여행을 떠나고 그렇게 갈림길을 섰을 때 우리 모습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그 모든 순간들마다 우리가 선택해야 되는 그 길들이 너무나 많이 있어요. 그렇게 여행을 떠나는 것처럼, 그렇게 여행의 여정을 떠나는 그 시간처럼 우리도 그렇게 삶의 여정을 갈 때가 너무나 많이 있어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한 우리들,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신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나타나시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길을 가르쳐 주시고 어떤 길을 선택하게 하시고 어떤 표지판이 되게 하시고 그 길이 너무나 두려운 길인지 아니면 힘든 길인지 아니면 좁은 길인지 아니면 그 여행 가운데 어떤 힘듦이 있고 어떤 재미가 있는지 우리 한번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아요. 우리 저번 주에 여름 성경학교 하면서 그 광야 생활을 했던 사람들의 모습을 여러분 기억하고 있을 거예요. 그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이집트에서 400여 년 동안 그 노예 생활을 했어요. 너무나 힘들었어요. 너무나 지쳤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얘기했어요. 우리를 구해달라고, 우리를 지켜달라고 이야기를 하였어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그 이야기를 들으시고 그 이야기를 마음 아파하셔서 그들을 그 가운데 건져 주셨어요. 모세라는 사람을 통하여서 그 이집트의 10가지 재앙을 통하여서 그 사람들을 구원하셨어요. 그렇게 이집트에서 나와서 홍해 앞에 건너갈 때 또 그 건너가서 정말 좋은 땅이 펼쳐진 줄 알았어요. 하지만 그 땅을 홍해를 건너갔을 때 그렇게 좋은 땅이 펼쳐진 건 아니었어요. 광야라는 그 땅, 그 버려져 있는 그 땅, 아무것도 없는 그 땅처럼 보였지만 하나님께서는 거길로 가게 하였어요. 왜 하나님께서는 거기로 가게 하셨을까? 너무나 물음이 많았어요. 그렇지만 묵묵히 따라갔어요. 그래서 이제 코앞까지 갔는데 12명의 정탐꾼을 보냈을 때도 그 12명의 정탐꾼이 다 오케이 오케이 한 건 아니었어요. 그 12명 중에 10명은 아, 우리는 절대 그들 앞에서 우리는 싸울 수 없는, 우리는 메뚜기 같은 사람입니다 했을 때 갈렙과 여호수아는 옷을 찢으면서 아니라고 얘기했지만 결국에는 많은 사람들이 거기 우리는 갈 수 없다고 사람들이 하나님께 원망하고 불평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40년 동안 그 광야를 헤매기를 시작을 하였어요. 그렇게 돌아서 가는 그 길처럼 보였어요. 40년이 지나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지만 그 40년 동안 보는 그 시간이 너무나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일 때가 있어요. 너무나 힘든 것처럼 보일 때가 있어요. 너무나 태양병처럼 보이고 너무나 더운 그 가운데, 너무나 물도 없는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왜 거기다가 두셨을까? 왜 그 길로 걸어가게 하셨을까? 그 물음이 너무나 많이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그렇게 내버려 둔 이유에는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어요. 그들이 하나님만 바라보기를 원하셨어요.
그들을 구름기둥으로 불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셨다고 저번 주에 말씀을 나눴어요. 그리고 그들이 배고파할 때 만나와 메추라기를 보내주셨고 그들이 목말라 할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물을 주셨어요. 그들이 더울 때 그늘이 되는 그 구름기둥, 그들이 추울 때에 따뜻함이 되는 그 불기둥, 그것으로 늘 인도하셨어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시고 우리를 지키시는 분임을 그 40년의 그 광야 동안 경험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었어요. 그리고 40년의 광야 생활 동안 그들의 무거운 짐을 하나하나 내려놓기를 원하셨어요. 그들은 노예 생활을 했기 때문에 그들이 짊어지고 있는 그런 무거운 짐들이 너무나 많이 있었어요. 그들을 누르고 있는 그 무거운 짐들이 많이 있었어요. 마음을 힘들게 하고 그들을 어렵게 하고 그들을 지치게 만들어버리는 그런 무거운 돌덩이 같은 짐들이 너무나 많이 있었어요. 우리가 유치원에 갈 때나 학교를 갈 때 책가방이나 아무것도 들고 가지 않으면 몸이 너무나 편해요. 하지만 책가방을 들고 가거나 뭐를 들고 가게 되면, 무거운 짐을 들고 가게 되면 무거워서 힘이 들기도 하고 지치기도 해요. 그런데 아무것도 들고 가지 않으면 너무나 행복하게 갈 수 있고 너무나 재밌게 그 길을 따라갈 수 있어요. 그런 것처럼 그 무거운 짐들을 내려놓게 했어요. 살아가는 그 가운데에 힘든 것들을 하나님께 맡기기를 원하셨어요. 그 무거운 짐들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과 함께 나아가자 이야기를 하였어요. 그러면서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변화시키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셨어요. 그렇게 점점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들은 점점 점점 그 40년의 그 광야 생활 동안 돌아서 가는 그 길이지만 그들을 변화시키셨고 그들을 정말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게끔 그들을 묶어놓고 그들을 노예로 만들어 놓은 것들이 없을 만큼 나아갈 수 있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셨어요. 신명기 6장 4절에서부터 7절까지 말씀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여, 주목해서 잘 들으십시오. 우리 하나님께서는 주님이시요 주님은 오직 한 분뿐이십니다. 그러므로 온 마음과 온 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내가 오늘 여러분에게 명하는 주님의 말씀을 항상 마음에 품고 사십시오. 자녀들에게 이 말씀을 분명히 가르쳐 주십시오. 자녀와 함께 앉아있을 때나 함께 여행을 할 때나 잠자리에 누울 때나 잠에서 깨어날 때 항상 이 말씀을 자녀들에게 전해 주십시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 저번 주에 말씀 나눈 것처럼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간다는 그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무엇인지 그들에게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였어요. 그들에게 다시 한번 그 마음 가운데 새기게 하였어요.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가라고.
정말 그들이 돌아가는 그 길이었지만 그들을 변화시키셨고 그들과 함께 하셨고 그들을 지키셨고 그들을 그 가운데 이기게 하셨고 그들을 보호하셨고 그들을 지켜주셨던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돌아와서 가는 길이지만 그 길이 지름길이었고 그 길이 정말 안전하고 행복한 그 길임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알 수 있도록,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였어요. 그리고 다시 여호수아가 모세 다음에 지도자가 되었을 때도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말씀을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가 너무나 두려워했어요. 모세 다음에 어떻게 그 사람들 이끌어갈지 너무나 두려워했어요. 너무나 무서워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야기를 하였어요. 마음을 강하게 먹고 용기를 내어라. 나의 종 모세가 너에게 준 모든 율법을 잘 지켜라. 오른쪽으로든 왼쪽으로든 치우치지 말아라. 그러면 너는 어디로 가든지 성공할 것이다. 내가 너에게 강하고 담대하라고 명하지 않았느냐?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 주 하나님께서 네가 가는 곳마다 함께할 것이니 용기를 잃지 말아라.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다시 한번 용기를 주셨어요. 두려워하지 말고 겁내지 말아라. 내가 너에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고 너를 지킬 것이고 그 길을 인도할 것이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 것처럼 우리 친구들 정말 길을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몰랐을 때, 어디로 그 길을 여정을 떠나야 하는지 몰랐을 때 하나님께 나아가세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지켜주실 거예요. 그 길을 어디로 가야 되는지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하여 주실 거예요. 그리고 그냥 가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 정말 하나님 백성으로 늘 승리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늘 이 땅 가운데 당당하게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말씀을 듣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느 것도 두려워하지 않고 어느 것도 겁내지 않고 어느 것도 무서워하지 아니하며 오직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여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그 길을 따라갈 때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함께 하심을 믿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고 우리 그 길을 걸어갈 때 어디로 그렇게 당당하게 나아갈 수 있게 우리를 용기 잃지 않게 하여 주심을 압니다. 그대로 저희들이 나아가면 그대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주기도문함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